안녕하세요. 핸드폰 어렵고 복잡하시죠? 오늘은 카카오톡으로 온 사진 어디서 어떻게 보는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. 카톡. 먼저 카카오톡 알림이 떴을 때 눌러서 들어갑니다. 사진이 딸깍 하고 보이죠? 근데 다시 보려면 어디서 찾을까요? 그 사진은 채팅방 안에 저장돼 있어요. 다시 보는 법. 카톡 화면 왼쪽 아래 채팅을 누릅니다. 그리고 그 친구 이름을 눌러요. 자, 채팅방에 들어왔죠? 이제 오른쪽 윗점 세 개. 이걸 누릅니다. 그러면 사진 또는 동영상이라는 글자가 보여요. 거기를 누르면 카톡으로 주고받은 사진이 전부 다 보여요. 생각보다 쉽죠? 천천히 따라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자주 까먹으셔도 괜찮아요. 이 영상 저장해 두시고 생각 안 날 때마다 꺼내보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